자, 중요 기출지문 사 회 들어갑니다. 마지막에 사 회 전체 내용입니다. 일 번 삼 주택 보증금 전세 놨죠? 근데 보증금 합의액이 삼억 원, 사억 원이잖아. 그럼 전세는 숫자가 어떻게 돼? 삼삼 초과. 삼억 원 초과할 때는 이자를 계산합니다. 그럼 삼억 원을 빼고 일억 원은 법령에서 정한 산식, 이자가 이자를 계산해서 이 금액을 뭐라 그래요? 총수입 금액에 산입한다. 이거를 간주임대료죠? 삼삼 초과. 산입한다. 과세한다는 뜻이에요. 자, 그 다음 이 번은 양도담보. 이거는 양도가 아니다. 빚 갚을 동안만큼은 담보로 본다. 근데 빚을 못 갚어. 채무 불이행으로 변제에 충당되면 뭘로 본다? 양도로 본다. 왜 양도로 봐요? 왜 양도로 봐요? 네 글자로 대물변제. 빚을 물건으로 갚았잖아. 그럼 대물변제가 되면 내 빚이 줄어들죠? 내 빚이 줄어드니까 재산이 늘어나. 양도로 본다. 자, 나왔다. 십이 년. 자, 상가 건물 뭐를 물어봐? 장특공제. 자, 상가 토지는 일 년에 몇 프로야? 공제율이 이 퍼센트. 이 퍼센트. 그럼 이 퍼센트니까 이십사. 맞는 거죠? 최저 몇 프로? 육 퍼센트. 한도 삼십 퍼센트입니다. 이십사. 자, 사 번. 취약 등 부득이한 사유, 수도권 밖. 자, 주택을 하나 샀네. 그러다 각각 하나가 있잖아. 그럼 이 주택이죠? 그러면 앞에 거를 몇 년 이내에 팔아야 돼요? 삼 년 이내. 어, 부득이한 사유가 해소된 날로부터 삼 년 이내에 팔면은 두 개지만 하나로 보아 비과세 규정을 적용합니다. 삼 년, 오 년 하면 안 돼요. 자, 오늘 배웠잖아. 지자체가 개인 재산을 일 년 이상 어떻게 사용해? 유상. 유상. 그럼 개인은 돈 받으니까 무조건 부과한다. 맞는 지문. 자, 육 번. 자, 종부세 문제입니다. 자, 고지서 발급. 자, 고지서 발부는 항상 언제? 오 일 앞에. 오 일 앞에는 반드시 뭐가 붙어야 돼? 게시. 재산세든 종부세든 오 일 전까지 발부하되 게시를 꼭 확인해야 돼요. 자, 부동산 취득을 물어보네. 그럼 취득은 등기를 하지 아니하더라도 소유권을 사실상 취득하면 본다. 맞는 지문이네요.
자, 팔 번. 자, 팔 번은 뭐를 물어봐? 신고납부 기한 이내. 포인트가 뭐다? 포인트가 등기하거나 등록하려는 경우는 절대 숫자 들어가면 안 돼요. 취득세. 그래서 접수하는 날까지 신고 납부해야 됩니다. 접수하는 날까지. 자, 공구번. 자, 이번에는 무슨 문제야? 등록면허세 문제입니다. 금융업. 이 금융업을 뭐라 그래요? 중과제외업종이잖아. 그럼 대도시에서 법인 설립할 때는 표준세율의 몇 배입니까? 세 배야 원칙이. 근데 중과제외업종이니까 중과를 안 한다. 단 삼 년 하면 안 돼요. 이 년 이내에 업종 변경이나 업종 없다. 있다 그러면 안 돼요. 없다. 그럴 때는 세 배로 중과하지 않고 표준세율로 과세를 합니다. 자, 그 다음 재산을 매각했습니다. 배분 순위를 물어보는 거죠. 자, 종부세, 어, 당해세. 종부세는 뭐다? 전세권보다 항상 우선하죠. 그래서 종합부동산세는 전세권보다 우선한다. 옳은 지문. 자, 이렇게 해서 동형 모의고사 마무리 짓고 그 다음 기출지문으로 마무리 지었어요. 이제 다음 과정은 이제 최종적인 백서를 갖고 여러분들을 이제 마무리를 짓고 당당하게 시험장에 가게 됩니다. 좌우지간 여러분들 이제 얼마 남지 않았어요. 시험 지금 이제 목전에 다가, 다가왔기 때문에 자, 불안하게 하지 말고 또는 왜 안 될까 그러지 말고 자, 남아있는 시간 최선을 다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은 결과가 반드시 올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자, 오늘 고생 많았습니다. 감사합니다.